경찰청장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지구대 앞입니다. 장애인 경사로도 조그맣게 있고 또 점자 유도블록도 있긴 한데 바로 앞에 연석이 딱하니 가로막고 있어서 휠체어가 지나갈 수도 없고 또 점자 유도블록 따라가다가 바로 연석에 걸려서 넘어질 수 있겠죠. 오른쪽 사진은 장애인 이동 통로 앞에 방문객 명단을 작성하는 테이블이 또 출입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경사로 앞을 폴리스 라인으로 막은 곳도 있고요. 또 장애인 전용 통로 줄은 쳐놨는데 이 장애인 들어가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경찰이 도움이 필요해서 장애인들이 직접 지구대 파출소 찾아오더라도 이렇게 문턱에서 막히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지구대 파출소는 장애인 등 편의법에 편의시설을 갖춰야 하는 일종 근린시설 맞죠?
예.
네. 이번에 의원실과 장애인 차별금지 추진연대가 지난 팔월 전국 지구대 파출소 천백칠십육 곳과 치안센터 사백삼십구 곳을 모니터링했습니다. 각종 장애인 편의시설 설치 의무를 위반하고 있는 곳이 너무 많았습니다. 지구대 파출소 천백칠십육 곳 중에 절반가량은 아예 장애인 주차 구역이 없었고요. 백육십육 곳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유도 블록도 없었고 있더라도 상태가 불량했습니다. 점자 블록 위에 아예 경찰차를 저렇게 떡하니 주차해 놓은 것도 있었습니다. 삼백팔십사 곳은 장애인 화장실을 아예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휠체어가 들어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또 뭐 세탁기를 놓거나 청소용품을 쌓아놓고 창고로 사용되고 있는 곳도 있었습니다. 지구대 파출소 안도 불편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휠체어에 탄 장애인들 눈높이에 맞춰서 마련된 접수대 사십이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고요. 경찰관서가 오래돼서 낡았고 편의시설을 제대로 갖추기 어려운 현실적인 그런 걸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 하지만 주어진 환경에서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데도 아까 같은 경우는 방치한 사례라고 볼 수 있고요. 모니터링 결과를 바탕으로 지금 당장 개선할 수 있는 건 개선해 주시고 또 내년 예산에 장애인 편의시설 개선을 위한 리모델링이나 대상 이전 이런 부분들 꼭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당부드릴 거는요. 청장님, 장애인식 개선 교육 알고 계시죠?
예.
네, 지난 오월부터 의무화된 법정 교육인데요. 이번 모니터링은 장애인 당사자들이 직접 같이 한 건데 대다수 많은 경찰분들께서 친절히 해주셨어요.
아, 예.
하지만 일부 서울 지역 파출소에서 굉장히 이제 불쾌한 일을 겪은 사례도 많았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식 개선 교육이 형식적인 교육이 아닌 실제적인 교육이 될 수 있도록 좀 많이 챙겨주시고요.